네, 반갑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자, 이거 회계 원가회계 보충 강의예요. 보충 강의여서 여러분들한테 요거를 바로 종합원가 후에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그거를 조금 놓쳤습니다. 종합원가에서 이제 바로 이제 여러분 재생 목록에서 보실 땐 바로 그 다음으로 올려드릴 거예요. 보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일단 어쨌든 여러분 종합원가가 다 완성, 저희 이해가 되신 분들이 듣는 겁니다. 자, 종합원가를 들으셨으면 공정별은요, 이제 저번 시간까지 종합원가는요, 하나의 공정, 한 개의 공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선입선출을 평균병까지 해가지고 다 공부를 했었죠. 하는지를 본 거고, 지금 여기서 공정별 종합원가는 이게 1차 가공이 있고요, 또 2차 가공이 있는 거예요. 즉 1차 가공에서 완성품을 만들어. 그 다음에 그 예를 들어서 쿠키야. 쿠키면 쿠키를 가지고 또 2차에서 넣어야 돼. 그래야 초콜릿 쿠키가 되는 거거든. 초콜릿을 또 넣어야지. 그래 초콜릿 쿠키가 되는 거거든요. 쿠키를 지금 1차 가공에서 만들고 완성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쿠키가. 그리고 나서 초코를 넣어야겠지. 그 다음에 2차 가공이 되는 거죠. 물론 이거는 제가 어떻게 초코 쿠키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저는 몰라. 제가 그냥 예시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만드는 건데, 그래 초코 쿠키 되는, 여기 전공정 대체원가, 요 완성품 완성된 거죠. 이 완성된 걸 전공정, 전의 공정에서 대체 원가의 때 전공정 대체 원가라고 합니다. 이거를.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1차 가공에서는 재료비랑 가공비 나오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 1차 가공에서 요거 쿠키를 만드는 곳이야. 쿠키를 만드는 곳이면 기말 재공품은 첫째 1차 재공품이 있겠지. 쿠키를 만들다 남은 게 있겠죠. 그죠? 그럼 완성품은 뭐 일단 쿠키가 완성이 됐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요게 어떻게 되는 거야? 2차 가공에서 요거로 또 들어가는 거지. 왜? 쿠키를 넣고 이제 초콜릿을 넣어서 이제 초콜릿 쿠키를 만드는 거란 말이죠. 초콜릿 쿠키라서 이렇게 돼서 기말 재공품 완성품이 있으면 요거 이제 또 2차 재공품이 되겠죠? 초콜릿 쿠키를 또 만들다가 남은 거죠. 쿠키를. 그죠? 그럼 완성품이 이제 실제로 초콜릿 쿠키가 되는 거고요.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종 완성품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전공정 대체원가 우리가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걸 공부한 거고, 공손품이랑 작업폐물 보겠습니다. 이것도 말문제로 나오는 건데, 공손품은 요건 재고자산이랑 거의 똑같아요. 재고자산이랑 보면은 재료의 불량 품질 및 규격 미달 등으로 가공 과정 실패한 불합격품을 말합니다. 그 정상 공손은요, 정상품 원가로 처리하고요, 비정상은 영업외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자, 우리가 재고자산, 우리가 회계에서 재고자산에서 어떻게 처리했어요? 매출 원가로 처리했죠. 결국엔 정상품 원가로 하면 나중에 팔릴 때 뭐가 되겠어요? 매출 원가가 되는 거지. 어쨌든 정상품 원가로 처리해야 매출 원가가 되는 거죠. 만약 비정상은 영업외 비용으로 처리했어요. 어디서? 재고자산에서. 그래서 똑같은 겁니다, 거의. 자, 불량품, 추가적인 작업을 수행하면서 완성품이 될 수 있는 불합격품을 말하는 거고요. 작업 폐물은 제조 과정에서 발생한 찌꺼기나 조각 부스러기 등으로 평가액만큼 제조원가를 감소시키는 거. 그래서 특정 제품이다. 그럼 직접 재료비 거기서 바로 차감하는 거고, 여러 제품이면 여러 제품의 공통비죠. 공통비. 공통비니까 제조간접비에서 차감하는 것이고, 판매의 경우는 판매했을 때 경우에 그럼 자비이익으로 처리하는 것이다. 말문제로만 알면 되는 거예요. 부산물은 뭐냐? 제조 과정에서 발생한 이용가치나 매각가치가 작은 2차적 생산물. 부산물은 어느 세법책이든 회계책이든 참치통조림이나 참치알이 나옵니다.
이게 저도 몰랐는데 참치 통조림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참치 통조림, 그죠? 살코기만 있는 거. 참치알이 더 비싸 여러분. 어쨌든 그런데 부산물이라고 해요. 참치를 발라내면서 참치알이 새로 생긴 거죠. 이것도 생산물이 되는 거죠. 그걸 부산물이라고 하는 것이고, 자 이제 공손품이랑 작업폐물인데 <clears throat> 여러분 요걸 조금 이해를 잘 해야 돼요 여러분. 이게 뭐 공손품에 대한 공정에 대한 뭐 이제 원가까지 구하라고 나오진 않지만 여러분이 완성도까지는 어떻게 좀 구하시는 걸 하셔야 돼. 나오니까 여러분 시험이 어쨌든 전 다 커버를 해야 되니까 뭐 이거 들으시는 분이 몇 명이 되실지 모르겠다 사실은. 어쨌든 전 합니다. 자, 물량은요. 정상 공손 수량은 완성품 물량 여기다 별표 치세요. 요거를 구하는 걸 잘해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비정상 공손 수량은 우리 지금 요 위에서 구한 거 요거 있죠. 여기 이렇게 빼주면 돼. 총 공산 수량에서 요 비정상 공선 수량 구하는 거는 요 위에 걸 구하면 그냥 빼기만 하면 되는데 요 위에 걸 구하는 게 어렵죠. 같이 할 거고, 완성도는요. 공손품 완성도는 검사 시점이다. 검사, 왜냐면 공손품이라는 건 검사를 딱 했는데 이제 합격이 안 되는 거잖아. 그럼 그 이상으로 만들진 않겠죠. 그죠? 그래서 검사 시점이랑 동일한 것이고, 정상원가 처리는 기말재공품의 완성도 이후다. 검사 시점이 이후면 모두 완성품 원가에 넣는 것이고, 검사 시점이 기말제공품 완성도 이전이다. 그 물량 기준으로 완성품 원가랑 기말제공 배분한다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봅시다. 자, 이게 뭐냐면, 자, 기말제공품 완성, 자, 먼저 사례 1을 봅시다. 자, 1의 사례를 가지고 만들었는데 완성품이 됐어요. 근데 기말제공품이 여기 완성률이고 완성품은 끝까지 가는 거죠. 문제 없는 거잖아. 검사를 해봤더니. 그죠? 끝까지 가는 거지. 100% 되는 거고. 그래서 완성이 된 거지. 그죠? 그런데 기말제공품은요, 검사를 하기 전에 저 완성도를 보니까 여기까지밖에 안 왔어. 그럼 기말제공품 일단 검사했어 안 했어? 검사 안 한 거지. 검사 통과한 건 뭐만 검사 통과한 거예요? 완성품만 검사 통과한 겁니다. 그죠? 뭐 어렵지 않죠 여러분. 그죠? 두 번째 봅시다. 두 번째 사례예요. 사례 2. 2 보면은 자, 완성품은 당연히 이렇게 검사를 했더라도 문제가 없으니까 100%까지 가는 거야. 그죠? 자, 그리고 기말제공품도 보면은 이렇게 완성률이 여기까지면 검사 여기 했을 땐 통과는 되겠지. 공손이 아니니까 통과는 되지만 검사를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지. 그러니까 이 기말제공품도 검사를 통과하고 완성품이 될라 했는데 기말에 지금 안 된 거지 이게. 그죠? 그게 기말제공품이에요. 오케이. 이거 이해됐으면 검사 시점 어쨌든 두 개가 다 통과한 거죠? 이것만 알면 돼 여러분. 가봅시다. 이거 가지고 바로 만들면 돼요. 자, 상황은 기초제공품 200개. 그래서 완성품 200개 중에서 1000개 완성품 중에서 200개가 기초제공품이 완성이 된 거고 나머지가 800개가 됐네요. 단기 착수량에서 800개가 완성이 된 거죠. 이건 저번 시간에 종합원가를 이미 이해하신 분이 듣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그 공손품이 150개야. 만들다 만든 거죠. 이게 딱 검사를 해보니까 더 이상 진행하면 안 되는 게 공손품이잖아요. 기말재공 봅시다. 기말재공 250개예요. 토탈에서 1400개고 토탈에서 1400개 똑같죠? 차변대변이 같아야 됩니다. 기초재공품 완성도는 30%고 기말도 30%예요. 자, 제가 만든 거예요. 그냥 검사 시점이 20%야. 자, 봅시다. 자, 요 200개 요건 뭐예요? 기초재공품이 작년도에 30%가 완성이 되고 올해 어떻게 된 거야? 올해 70%가 완성이 된 거지. 지금 제가 지금 지우고 다시 하자. 그죠? 다 만들어 놔가지고. 그죠? 요건 기초인데 이미 작년에 30% 완성했잖아요. 왜? 완성도가 30%니까. 그죠? 나머지 70%만 완성하면 되잖아요. 검사 요번에 올해 했어 안 했어? 올해 안 했지. 작년에 이미 하고 온 거죠. 오케이. 당기 착수 된 것 중에서 800개 완성됐죠? 이건 처음부터 올해 다 만든 겁니다. 검사 통과했겠죠? 그리고 공손품은 150개인데 검사 딱 해서 딱 걸린 거지. 더 이상 해요 안 해요? 안 하지. 이거 하려고 하는 거잖아 지금. 이거 발라내려고. 그리고 기말재공품 250개인데 30%까지 완성이 됐어요. 그럼 검사 시점 통과한 거긴 하지. 공손이 아니니까. 그죠? 오케이. 통과했는데 검사 받았지. 자, 그럼 뭐예요? 요 검사 시점에 통과한 게 뭐야? 얘랑 얘지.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800개랑 250개입니다. 그래서 800개, 250개를 더해. 그리고 공손 전산 이건 문제에서 주어지는 값이에요. 그죠? 그래서 얼마야? 1050개죠? 거기서 10%가 150개 맞죠? 이게 정상이야. 그럼 나머지 정상이 빼면 돼. 토탈 공손에서 비정상이 비정상 정상 비정상 공손입니다. 못하네요. 150개 빼기 105는 45개네. 그래서 토탈 150개가 되는 거죠. 요것만 발랐는데 요것만. 그럼 요것만 여러분이 그림 그려가지고 요거 나온다고 여러분 문제. 비정상 감모 손실은 얼마, 비정상 공손 손실 몇 개니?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됐죠? 그래서 요거 다 설명드린 거예요. 요거 다. 자, 그리고 이제 결합원가 봅시다. 결합원가까지만 하면 끝이에요. 결합원가. 결합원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유를 가지고 뭐 치즈를 만들 수도 있고 버터를 만들 수도 있고 뭐 이런 건데, 제가 치즈 버터를 만들어 놓은 건데, 치즈 우유를 갖고 치즈도 만들고 버터도 만들잖아요. 그래서 요 결합원가입니다. 요 원가를 가지고 하나를 분리점에서 이 두 개를 만드는 거예요. 이 결합원가인데 요 네 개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건데, 자, 물량기준법은요 분배라는 겁니다. 결합원가를 분배해야 되잖아요. 이 우유 만들어진 이 값을 분배시켜야 될 거예요. 이게 원재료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게 결합원가입니다. 물량기준법은요 물리적 단위 체크, 판매 가치는 상대적 판매 가치 체크, 순실현 가치는 최종 판매 가치의 추가 가공비가 이게 순실현 가치의 그 기준으로 하는 것이고, 균등이익률은 매출총이익 같대. 매출총이익 같다는 건 매출 원가도 같다는 얘기죠. 매출 원가를 먼저 구합니다. 원가도 같다는 얘기야. 그죠? 오케이, 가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10만원 결합원가가 발생이 됐어요. 이걸 뿌려야 돼. 우유를 가지고 다 만든 거야. 하나는 치즈, 하나는 버터.
만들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요때 딱 보니까 지금 현재 지금 팔 수 있는 게 80리터로 지금 1,000원에 팔 수 있고요. 요때는 20리터를 가지고 1,000원에 팔 수 있어요. 요렇게. 근데 이제 더 추가 가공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팔 수 있는 게 요렇게인데 더 추가 가공을 해서 우리가 3,000원에 개당 하나씩 팔 수 있다고 볼게요. 이렇게 되는, 요것도 3만원 추가해서 4,000원에 1개당 이라고 볼게요. 제가 예시 만든 거예요. 봅시다. 물량기준법은요, 요대로 하는 거야. 80리터. 여기 그 현재 요 그냥 지금 시작하기 전에 요 80리터 20리터로 하는 것이고, 판매 가치는요, 요때 당시 판매 가치라는 거예요. 그럼 요때 당시 80리터 곱하기 1,000원, 20리터 곱하기 1,000원이어서 8만원, 2만원이에요. 순실현 가치 뭐예요? 여기 토탈 이 최종 판매 가치에서 요 추가 가공 원가를 뺀 값이 순실현 가능 가치야. 어쩔 수 없이 외워야지 여러분. 20만원은 뭐냐? 3,000원 곱하기 80 마이너스 4만원이죠? 이 5만원 4,000원 곱하기 20 마이너스 3만원이 되는 거예요. 5만원, 20만원, 5만원이 됐죠? 균등이편 뒤에서 공부하고. 자, 그래서 80대 20리터면 이 10만원을 어떻게 분배하냐? 8대 2로 그냥 분배하는 거야. 판매 가치는 8만원 대 2만원이죠? 그래서 8대 2네. 값은 똑같네. 순실현은 20만 대 5만이니까 8대 2 이렇게 분배를 하는 거예요. 뭘? 10만원을 요 문제 제시된 거에 따라서 분배를 하는 거라고. 됐죠? 근데 자, 균등이익률법은 균등이익이 같다는 건 매출 원가도 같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전체 매출 원가를 구해. 매출 원가는 이게 지금 만약에 여기서 팔린다고 치면 전체 총 매출이 얼마예요? 32만 원이에요. 왜? 요거 3,000원 곱하기 80리터죠? 그리고 4,000원 곱하기 20이지. 그러면 여기 24만 원이고 8만 원이죠? 그래서 32만 원이 된 거예요. 이거. 됐죠? 그리고 전체 매출 원가, 전체 총 원가는 얼마 들었어요? 10만 원, 4만 원, 3만 원, 요 세 개죠. 17만 원이야. 그래서 0.53125가 나온 거예요. 이게 매출 원가야. 우리 공정 전체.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각각 매출 원가를 구해. 24만 원에 매출 원가율 곱하면 12만 7,500원 토탈 전체라고 쓰세요. 전체 총 매출 원가예요. 그리고 8만 원에 0.531 요건 같죠? 요게 균등 이익률이라는 거예요. 균등하잖아요. 매출 원가 같으니까. 전체가 42,500원 나왔어. 뭐 여기 치즈, 버터죠. 그럼 여기 추가 가공가 얼마가 되는 거야? 추가 원가는 4만 원, 3만 원 그대로 끌고 오는 겁니다. 이렇게. 요렇게. 그죠? 그러면 결합 원가는 12만 7,500원에서 4만 원을 빼면 87,500원. 42,500원에서 3만 원 빼면 12,500원. 이게 10만 원을 이렇게 분배하는 거예요. 요게 균등이익률법을 분배하겠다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까지만 알면은 우리가 끝이 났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의 떠세 박세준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